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그 직통계시가 사실 이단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저희 뭐 사실 개신교에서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뭐 예를 들면 뭐 저도 어렸을 때 막 기도원 같은 데 가면은 막 직통계시 막 그냥 하나님 그냥 바로 말씀해요. 거기 가면 <laughs> 하나님이 그 할머니가 할, 그 원장 할머님 있는데 겁나 바로 말씀해요 그냥.
<laughs> 어, 혹시 그 할, 할김 그분 아니에요?
아, 거기도 많이 갔죠. 거기도 많이 갔죠.
할김, 어, 할김.
네.
어.
거기도 많이 가고 뭐 이것저것 저희 많이 다녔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목사님은 뭐 어떻게 뭐 저희가 받아들여야 될까요?
저는 어, 직통계시는 굉장히 위험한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물론 목회자에 따라서 직통계시를 조금은 열어놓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꿈으로 말씀하실 수 있지 않냐. 그리고 내가 그냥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서 말씀하실 수 있지 않냐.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부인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이단들을 대처하기 위해서 교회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가장 큰 틀은 성경의 말씀 안에서 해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성경의 말씀 안에서 해석할 때에 가장 어, 우리가 어, 주의해야 될 것이 국어로 해석을 하자는 거예요. 국어로. 그러니까 국어, 제가 우리 성경 공부 때도 계속 얘기하는 거잖아요. 국어로 해석하면 다 문제가 해결돼요. 왜냐하면 성경이라는 것은 글로 전해졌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암호가 아니거든. 왜냐하면 암호라 그랬으면 신약의 헬라어 같은 경우에도 헬라어가 그 다음에 예수님 당시에 헬라어가 고급적인, 즉 귀족들이 쓰는 고급 헬라어가 있었고, 평민들, 소위 얘기해서 진짜 이렇게 저작거리에서 쓰는 낮은 헬라어가 있었는데, 이 헬라어 중에 성경이 뭘로 기록됐는가? 저작거리에서 쓰는 코이네 헬라어로 신약 성경이 기록됐어요. 그 말은 뭐냐면 누구도 읽고 이해할 수 있게끔 성경 자체가 암호나 어떤 학식이 있거나 직통계시를 받은 사람만이 해석할 것이 아니라 누구라도 읽고 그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게끔 쓴 것이 성경의 어떠한 배경인데, 이거를 그러면 국어로 해석하면 되잖아요. 글이라는 것들은 예를 들어서 편지는 편지로 읽으면 되는 거고, 진짜 비유가 나오는 부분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은유라고 하는 뭐 시적인 부분들이라 그러면 그거를 그렇게 해석하면 되고, 예언은 예언으로 해석하면 되고, 문자와 사실을 기록한 역사는 역사로 해석하면 돼요. 그러면 모든 것이 그 안에서 유기적인 관계를 이루어서 정확하게 우리가 해석을 하는 정통교회의 교리가 나오는데, 이걸 다 비유로 해석을 해버리고 또 그것도 뭐 직통계시나 뭐 이런 부분들로 다 할 수 있다 그러면 이게 성경이 객관화되는 것이 아니라 주관화돼 버리잖아요. 지극히 주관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극 제가 봤을 때 뭐 명환이가 옛날에 뭐 기도원 얘기했는 그 부분들도 사실 저도 많이 경험했어요. 가면은 뭐 자기가 뭐 물에다가 안수하면은 뭐 물이 뭐 어? 이거 하면 병 낫는다 이거야.
성수 성수.
그 자기가 자기가 직통계시를 받았다 이거지, 그런 교, 그런 부분들이. 근데 사실 그런 그때 활약했던 전 그 기도원 원장들이 이단이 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단으로 이제 한국 교회가 소위 얘기해서 이제 그렇게 결론을 내린 부분들이. 그러니까 직통계시라고 하는 부분들, 일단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직통계시를 얘기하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단이라고 보면 돼요. 이단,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정통 우리 기독교 진리는 성경을 통해서 돌아가자. 종교개혁도 사실은 솔라 스크립투라, 성경으로 돌아오자는 거죠.
그렇죠.
어, 근데 이거를 가지고 자기가 자기가 받았다 그러면은 뭐 로마 카톨릭 그 우리가 개신교에서 그 피 흘리면서 어, 그렇게 순교한 그들의 종교개혁자들의 어떤 그 땀과 피와 생명을 짓밟는 행위인 거지. 그러니까 그 부분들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은 카톨릭으로 보내드리면 되겠네요. <laughs> 직통계시 하시는 분들은 돌아가세요.
<laughs>
<laughs> 거기가 좋아요.
아 근데 그 그분들이 카톨릭도 꼬신다더라고.
<laughs> 아, 그래요?
카톨릭도.
아, 그 기도원 직통계시 하신 분들이요?
그러니까 기도원도 그렇고 그 아니 아니요. 그 신천지가 오략전도 통해 가지고 카톨릭 성도들도 많아.
아,
그래서 제가 이번에 느낀 게 제가 이만 명일 때랑 오만 명일 때 제가 이제 신학교 다니고 이천 년도 초반에 그때도 이제 신천지가 이제 약간 치고 올라와 가지고 그때는 대부분 교회에서 그걸 방어한다고 난리였거든. 근데 이번에 이걸 방송한다고 조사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카톨릭도 같이 연대해가지고 방어를 하더라고. 신부님이, 어, 신부님이 이단에 대해서 가르쳐.
아 진짜요? <laughs> 나머지 신부님도 한번 우리 초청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게 거짓이 거짓을 낳다 보니까 자꾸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비유가 전부 다 비유로 해서 해석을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
재밌어.
그 십사만 사천도 비유 아니에요?
아닐까요?
그렇죠. 십사만, 십사만 사천은 상징이죠. 그러니까 비유, 상징적인 거니까 비유니까 뭐 거의 비슷한 말인데, 근데 이거는 또 왜 문자적으로 해석해?
<laughs> 그러네.
어, 나는 이게 황당한 거예요. 이게 사실 이, 어, 이거를 사실은 이게 상징으로 봐야 되는 건데 <laughs> 왜 다른 거는 상징으로 보고 이거는 또 문자로 보냐 이거지.
<laughs> 나머지는 다 비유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자기 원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 이런 말씀하시더라고. 너희는 이게 한마디로 이 진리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러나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지 것으로 말한다 이거지. 지 말을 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딱이네.
어, 그냥 마귀, 마귀가 이런 일을 한다는 거지. 예수님은. 십사만 사천도 똑같은 거죠. 십사만 사천도 사실은 이제 거기에서 뭐라 그러냐면 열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그래요. 그 인침 받은 사람들을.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을 얘기하는 이 계시록 칠 장 사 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인침을 받은 자라 그래. 그럼 이스라엘의 열, 이스라엘 열두 지파 누구야?
그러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이거를 상징으로 안 보면 십사만 사천도 문자로 해석할 수 있는 근거가 사라져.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문자로 보고 이거는 상징으로 보는 게 이게 아예 이 논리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교회를 얘기하는 거죠. 교회. 이게, 이게 사실은 정통 우리 교회에서 해석하는 거고, 십사만 사천은 이제 원래 있었던, 그러니까 원래 원뿌리였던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십이와 그 다음에 우리 이방인들, 이제 주의 복음이 이제 휘장이 찢어지고 복음이 확장되면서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 이제 소위 얘기해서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이방인들의 십이 곱하기 무한한 수, 충족한 수, 완전수를 나타내는 천을 곱했을 때 나오는 게 십사만 사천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주의 복음이 확장돼서 모든 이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이 구원을 받는 수가 쌓이면 이제 소위 얘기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는 이 주장인데, 이거를 문자로 해석해버리면 한마디로 이건 뭐 논쟁할 가치가 없는 거죠. 이거 자체가, 이 주장 자체가.
자신이 원하는 건 문자로 해석하고 아니네요. 원하는 것을 문자로 비유로 알아서 해석하는 거네요. 결국은 자신들의 말에 맞게, 자신들의 그 교리에 맞게.
그렇죠. 필요한 거는 또 문자로 해석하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거죠.
그, 그러면 그 증거장막은 뭐예요? 왜 증거장막이에요?
이것도 참, 이게 신천지가 full name이 그렇잖아요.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이게 full name이에요.
어, 예.
그 뭔 뜻이에요? 증거장막이 뭐야?
증거장, 아니, 증거장막이 계시록 십오 장 오 절에 나와요.
성경에 없지 않아요? 증거장막 있어요?
계시록 십오 장 오 절에 나오는데, 이것도 <laughs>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그 십오 장 오 절을 보면 성경에 써 있어. 제발 좀 봤으면 좋겠어. 그분들이 뭐라고 써있냐면 ἐν τῷ οὐρανῷ, 뭐라고 하냐면 하늘에 하늘에 증거장막이 있다는 거야.
아,
아니 왜 과천에 있어 그게? <laughs> 하늘에 있는데 헬라어로 적혀 있잖아. ἐν τῷ οὐρανῷ, 하늘에. 한국말로도 해놨어. 하늘에. 근데 이게 왜 갑자기 경기도 과천으로 내려와 <laughs> 이게. 그리고 그 헬라 원문을 보면 우리는 증거장막 성전이라고 번역해놨어요. 한국말에는. 근데 오히려 원문을 보면 성전 곧 증거장막 이렇게 돼 있어. 하늘에 성전이 있는데 그것이 증거장막이라는 거야. 근데 왜 증거장막이냐? 민수기, 내가 이게 찾아놨는데 민수기 십칠 장 칠 절을 보면 모세가 이제 광야 시대 때 성막을 세우잖아요. 그거를 증거의 장막이라 불러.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 그거를 뭐라 부르 왜 그러냐면 거기에 예수 그 하나님이 시내산에 준 십계명 두 돌판이 있잖아.
아, 그래요? 아, 그 증거가 그러면은 그 돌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증거장막이구나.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증거장막이라 부르는데 지금 여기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그 민수기에서 왜 그거라 그러냐면 그 말씀, 하나님이 말씀한 것이 다 성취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성취되지 않은 게 어디 있냐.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진다는 증거다. 그래서 증거의 장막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거를 이제 이 요한계시록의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면서 성전이 보였는데 이것이 증거의 장막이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건데 그 성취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만희가 재림해서 자기가 진리를 전해준다는 그 성취가 아니라 앞으로 일곱 재앙이 이제 내릴 거라 이거예요. 요한계시록에. 그 재앙이 내릴 건데 이 재앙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 성취를 보장하는 먼저 서론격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그게 요한계시록 얘기라 그러면 이만희로 말미암아 지금 일곱 재앙이 내립니까? 지금 여기서 쏟아지고 막 이런 게 내리고 있어? 그러니까 그것이 성취되는 그 보장이 어디냐 이거지. 하나님 말씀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원하는 대로 그냥 갖다 다 붙이는 거야. 자기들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를 그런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만희가 재림주야. 그리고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야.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로 이루어지고 있는 보증인 것이야. 이 얘기를 주장하기 위해서 갖다 다 붙이는 거예요. 사실 이게 이만희가 만든 말이 아니에요. 그의 스승인 유재열 씨가 만든 거죠. 유재열 씨.
아, 유씨가 이단이 맞네.
유재.
유병언도.
<laughs>
아, 진짜 짜증난다. 왜냐면은 사실 비밀인데 저희 유병언 형님 있잖아요.
어, 어. 아, 유병언도 유씨네.
아, 그 돌아가신 분.
예, 모르죠. 돌아가셨는지 안 돌아가셨는지.
<laughs>
세월호 사건.
예, 세월호 사건 그분이 저희 저희 친척이에요.
네, 네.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저희 족보에 있어요. 유병언이.
진짜?
내가 그래서 약간 좀 그런 피가 있구나.
<laughs> 열심히 해야죠. 예.
열심히 해야
근데
아, 진짜
수 있죠.
유지열도 약간 있, 예, 있어요.
족보에 있어? 우와.
족보에 뻘이 있더라고요. 저희.
먼 친척.
그렇죠.
예, 그렇죠.
유씨가 하나죠.
근데 근데 아니 유씨 많은데 저희는 몇만 명이 안 돼요, 사실.
아, 많은가?
기계 유씨인데.
음.
어, 유씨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저희는 되게 약간 작은 집단이에요. 네, 좀 정말 진골 성골, 네, 레알 귀족 집안이라서 많이 없습니다.
어, 작은 집단이 무서워요.
아니, 유명한 씨는 언제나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어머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laughs> 자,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 왜냐하면 이 친구도 논리가 약간 이만희 씨하고 비슷해요.
편하게 왜 그러세요? 어.
왜냐하면 우리가 뭐 성골 집안이라 그러면 조선시대 때 다 뭐 어떻게 보면 이름도 없는 백정들이 다 성 샀다 그러고 <laughs> 자기는 또 진골 성골이라 그러고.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제가 신천지 이번에 조사하면서 좀 뭐랄까 느낀 게 성령 하나님이 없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 얘기가 없어요.
음.
어디예요?
성령을 아예 주장을 안 해요.
어, 없어 없어.
왜냐하면 성령을 비워놔야지 자기가 성령이 되니까.
어.
신천지 교리에는
어, 어.
그러니까 몰라, 내가 느낀 건데 그냥 하나님이 있고 그다음에 자기가 뭐 예수급인데 성령 하나님 얘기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럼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겠네요.
없어요. 부정이에요, 부정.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러니까 이만희 씨가 주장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의 초림이 예수라는 육체에 성령이 들어가면서 초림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뭐예요? 그게 보혜사가?
어?
그러니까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예수님 사람이 육신을 통해서 나왔어요.
네.
근데 침례를 받잖아요. 그때 성령이 내려오잖아. 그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러잖아요. 하늘에서. 그러니까 육체가 있었는데 성령이 내려오면서 이분이 보혜사가 됐다 이거야. 예수님이.
그러면 예수님의 실체가 없는 거네요.
예수.
왜냐면 성령님이 예수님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만희도 육신인데 이 성령이 오면서 성경에서 얘기한 재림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자체가 하나의 인격체가 아니야.
그냥 귀신이네, 귀신.
그냥 영인 거지. 영이니까 이 영이 들어가면 재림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베드로도 성령이 충만하여 얘기했잖아. 베드로도 재림주야. 사도 요한도 재림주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누구든지 주의 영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할 수 없으며 우리도 다 재림주인 거예요.
그렇죠.
우리도 보혜사야.
Yes! 재림 그레이트!
<laughs> 근데 왜 자기만 보혜사야?
<laughs>
그리고 더 재미있는 거는 이 사람들이 보혜사를 쓰는데 보혜사를 내가 뭐라고 쓰는가 봤더니 목적이 뭐냐면 목자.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떤 그 직통계시를 받은 어떤 그 선포자라는 걸로 써, 보혜사를. 이 사람들이 쓰는 그 정의를 보니까. 근데 이것도 진짜 무식의 소산이거든요. 왜냐하면 보혜사라는 헬라어가 파라클레토스인데 이거는 목자가 아니에요. 위로자야. <laughs> 위로자와 중보자야. 왜 그게 목자가 돼? 그러니까 파라클레토스는 그 의미가 아닌데 진짜 한마디로 지 멋대로 쓰는 거죠. 그냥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 씨의 주장을 보면은 뭐 억지라고 얘기하는 게 결국은 자기가 재림주이기 때문에 자기가 만든 새하늘과 새 땅 과천을 통해서 주의 뭐 나라가 온다. 성경이 말하는 구원론이 아니고 성령론이 아니죠. 그러니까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얘기하잖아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예수 외에는 구원의 이름이 없는데 왜 사람들이 이걸 속냐 이거예요. 너무 황당한 거지.
성경 내용하고는 많이 벗어나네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예수님이 육체로, 그냥 육체는 한마디로 껍데기라는 거 아니야.
모든 내용들이.
영이 와야지 된다는 거야. 그럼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야, 나는 이제 올라갈 테니까 육신은 버린다. 영만 올라가야지.
그렇죠.
그런데 왜 이거 같이 올라가셨어? 같이 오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속 쳐다보잖아. 그랬더니 왜 갈릴리 사람들아 이거 쳐다보느냐? 천사들 얘기하잖아요. 그분이 너에게 올라가신 분 그대로 그대로 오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거기에 넘어가고 있으니 한편으로는 성도들이 그만큼 성경을 안 읽는다는 거지. 모른다는 거지.
어, 머리 아파졌어요, 갑자기.
그러니까 저도 저도 어제 이거 준비하면서 그 또 한 피디가 보내준 영상을 좀 봤어요.
괜히 괜히 들었어. <laughs>
아, 근데 뭐 화가 나요.
뭐 봤는데요, 뭐?
그 씨비에스에서 요 밑에 뭐라 그러지? 한 피디가 여기 자막을 내보내줍니다.
잠깐만.
씨비에스 아? 어, 해가지고 내보내주는데 거기서 이제 이단에 빠진 사람들 해가지고 이렇게 예, 보셨죠, 형?
아, 예. 그 시리즈로 한
옛날에
음.
여섯 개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예.
아, 길어서 다는 못 봤는데 아, 진짜 화가 말이 안 돼요.
맞아요.
말이.
되게 억지스럽잖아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그렇죠. 그 침례 요한은 왜 배도자야? 쓸데없이.
그렇죠. 침례 요한도 배도자라 모르는 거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재림주가 사십 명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지금 재림주 사십 명 중에 일 대 교주가 있고 이 대 교주가 있어. 물론 삼 대 교주까지 있는데. 근데 침례 요한이 배도자라는 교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거의 백 퍼센트 특징이 침례 요한이 배도자라는 교리를 넣어요.
왜 넣는 거예요, 이거를?
일 대 교주가, 일 대 교주가 소위 얘기해서 일 대 교주를 한마디로 나쁜 놈으로 몰고 자기가 재림주다라고 주장하기 위한 거예요.
아, 이건 또 어떻게 성경에 끼워 맞추기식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그러니까 정치적인 목적으로 예수님을 부인하다가 죽임을 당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이만희 씨가 자기가 이분은 초등학교도 나온 분이 아니에요. 건축업 하셨던 분이더라고 보니까 어, 미장하고 뭐 이런 거 하셨던 분이야.
이만희 씨요? 어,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뭐 인신공격 같아가지고 좀 표현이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상식 수준에서 지식 전달이 안 되는 분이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자기가 만든 게 아니라 유재열이라는 사람이 내가 봤을 때는 좀 천재인 것 같아. 이분이.
역시 유씨.
어, 이분이 거의 열여덟 살 때부터 거의 뭐 이미 활동을 했다면 이분이 천재야.
아, 맞아요. 들었어요.
내가 보니까. 이분이 만든 교리예요. 다. 이분이 다 만든 교리인데 이게 이제 자기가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어린 양이다. 날 따르십시오. 제가 보혜사 성령입니다. 나를 따르십시오. 이걸 얘기했거든. 근데 이분이 신도들 상대로 사기 공갈 협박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만희 씨가 그 뭐라 해야 되나 고소를 했어요. 이 사람을. 왜냐하면 이 사람이 자기 재산을 거기다 넣은, 넣은 거야.
누가요?
이만희 씨가 그 유재열 그 정부 증거장막 성전에 <laughs> 그래가지고 그 법원에서 유재열 씨한테 그 집행유예 오 년인가를 선고를 때려요.
아, 예수님이 왜 고소를 해? <laughs>
오.
그래서 그때 이제 이 유재열 씨가 만든 증거장막 선전이 다 사라져요.
그리고 그 교주 유재열 씨는 잠적을 하고 미국을 가셨다가 뭐 이번에 그것이 알고 싶다 보니까 이제 사업가로 돌아와서 철저하게 자기 신분 속이고 사신다 그러더라고.
아, 나이가 그렇게 살아 있어요?
왜냐하면 열여덟 살 때부터 육십 년, 육십칠 년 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죠?
아, 그럼 만희 형님보다 어린 거예요?
어린 거죠.
그죠? 그분이 열여덟 살 때 이제 설교 처음 하실 때 그 만 형님이 거기 가서
어린 거죠.
어, 그럼 자기보다 한참
그렇죠.
고, 예.
어린 사람을 따른 거야, 교주로?
그렇죠.
근데 엄청났대요.
엄청났대요. 성경을 다 외우고 있었다잖아, 유재열 씨가.
그분의 메, 메시지의 파워가.
그러니까 거의.
<laughs>
그러니까,
역시 유 씨는 다르네요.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유재열의 다섯 제자가 다 교주가 됐어요. 그리고 이 다섯 교주 모두 다 침례 요한 배도자 교리를 들고 나와. 그러니까
그게 결국 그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재열 씨가 이제 침례자, 침례 요한이라는 거죠?
그렇죠. 침례 요한이라고 가르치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그거다. 침례 요한이 오실 이의 길을 예비했잖아요. 근데 침례 요한이 어 근데 침례 요한이 배도자가 돼야 돼.
아, 지가 배웠으니까.
그래야지. 왜냐하면 자기 스승이 이 집단을 버리고 떠나가지고 내가 소위 얘기해서 등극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침례 요한을 배도자로 몰아야 되는 거예요. 몰기 위해서 걔는 괜히 어? 어떻게 보면 믿음 약한 말하고 오실 그이가 그입니까? 뭐 이런 믿음 약한 말하고 또 괜히 정치에 참여해가지고 소위 얘기해서 헤롯한테 모가지 날아갔다. 이렇게 이제 포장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웃긴 주장이잖아요. 결국 뭐 침례 요한을 예수님 뭐라 그러셨냐면 여자가 낳은 이 중에 이만큼 큰 이가 없다. 예수님 칭찬하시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 높이 평가하셨던 인물인데 그거를 성경에도 있지도 않는 그런 사람으로 몰아버리니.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이 사가랴까지 끌어들여. 이, 이 이만희 씨가. 사가랴가 침례 요한의 아버지잖아. 그러니까 유 씨의 아버지가, 내가 이름 적어놨는데 유 씨의 아버지가, 그러니까 유재열의 아버지가 있는데 유재열의 아버지가 유인구 씨라는 사람이야. 이 사람을 사가랴라고 하는데 사가랴도 그 이만희 씨가 쓴 성도와 천국 팔십이 페이지 팔십삼 페이지 보면 이 죽임을 당했다 그래요. 근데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내가 봤을 때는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사가랴가 죽임을 당했다라는 게 있어요. 사가랴가 이름이 나와. 근데 거기에 사가랴가 뭐로 나오냐면 침례 요한의 아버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바가랴의 아들 사가랴라고 나와. 근데 이 사가랴를 가지고 사가랴가 죽임 당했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 근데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원문을 보면 여호야델의 아들 스가랴야.
어. <laughs> 다른 이름이에요?
<laughs> 다른 이름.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진짜 이렇게 이걸 이게 알고 들으면 이거를 이렇게 바, 이렇게 반박을 하기 이런 방구의 대꾸조차도 할 필요조차도 없는 말인 거예요. 너무 무식해서 할 말이 없어.
재밌네요.
근데 이걸 다 속아 넘어가는 거지, 사람들. 모르니까.
<laughs>
어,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뭐 방대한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돈 잃어가지고 씨, 나 더러워가지고 내 돈 어떻게 하든 뭐 다시 해야겠다. 그럼 내가 해먹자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이전에도 있다고 전 얘기 들었었는데 무슨 전도관 얘기도 들었었고.
그렇죠. 이 사람이 전도관에서 활동하다가 전도관에서 이제 나와서 유재열 밑에서 또 하다가 유재열이 또 뭐 과천에서 집 엄청 지어놨더만요. 그거 보니까 신앙촌을 만들었대 거기에. 그래서 거기서 이제 뭐 그게 전도관 때인가?
그게 전도관 때 아니에요? 네, 그게 전도관 때고 신앙촌을 만드는데 거기에 이만희가 그 주택을 짓는 팀장이었대요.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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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오.
그래서 거기서 그걸 짓고 어떻게 하다가 뭐가 잘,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나와서 이 장막성 아까 유, 아까 유 씨가 있는 곳으로 간 거고 거기서도 주택을 만든 일을 했었대요.
<laughs> 유씨. <laughs>
팀장은 아니었는데 그래서 그걸 하다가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전부 다 종말론 때문에 결국은 이 이만희가 자꾸 이걸 바꾼 거더라고요.
그렇죠.
어느 날짜가 정해지고 이게 종말이다 했는데 이게 안 일어나니까 이제 나와서 결국은 이렇게 자기 거를 뭐 만들게 되는 이런 과정까지. 그러니까 이게 좀 파고 많이 들어가 보면은 그 안에 얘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이 이만희 씨의 신천지 전 예전 얘기들, 과거 이야기들. 네, 뭐 어찌됐든 그것까지 다 다루기엔 너무 방대하니까.
그렇죠. 너무.
네, 알겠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지금 얘기한 이 다섯 가지가 거의 거의 커버될 거예요. 거의 다 이 사람들 얘기하는 것이 여기서 다 파생되는 얘기니까.
맞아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잠깐 좀 우리 쉬어갈까요, 그러면?
이렇게 쉬어도 되나요?
<laughs> 쉬었다 가야죠.
오케이.
저는 듣다 보면의 한 피디 한상보입니다.
상보 형제도 어떻게 보면은 신천지에 잠깐 발을 담그시다 왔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신천지였던 거예요. 진짜 이만희가 아니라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너희가 꼭 만났으면 좋겠어.